오늘 말씀은 종에 대한 보상법과 그 다음에 가축에 대한 보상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인류 역사를 보게 되면 가장 아픔이 있다면 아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사람에 관련된 아픔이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거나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마음이든 아니면 육체든 상처를 주는 것도 아, 되게 아, 아픔이라 생각하는데요. 아, 그럼에도 더 아픈 것이 있다면 아, 사람을 종과 상전으로 나눠지는 이 체계, 그리고 사람이라는 존재를 노예로 삼는 이 존재, 이 법이 가장 악하고 또 무서운 어떤 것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의 가장 존귀함이 뭘까요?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셨어요. 그렇죠? 자기 형상과 모양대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체가 되게 존귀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되 자기 형상과 모양대로 지었고 우리에게 영혼을 부어주심으로 우리 사람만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사람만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고, 사람만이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고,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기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놀라운 지혜도 있고 하나님과 같은 놀라운 사랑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거룩할 수 있는 그런 존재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이란 자체가 너무나 존귀한 거예요. 어떤 우리가 외모가 아니라 어떤 신체적인 어떤 어, 크고 작음이 아니라 건강의 유무가 아니라 그 사람이란 자체가 저 존귀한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가 너무나 존귀하고 존귀한데, 아, 그런데 이 사람이라는 존재에 나눔이 있다는 거죠. 나눔이 생겼다는 거예요. 사람이 만약에 이 나눔이 없었다면, 이 나눔의 가장 큰 기준점이 뭐냐면 결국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긴 거죠. 만약에 사람이 죄를 지었지 않았다면 아마 창조부터 지금까지 사람은 고귀한 존재로 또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 영원토록 하나님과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와 또 하나님께 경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만을 즐거워하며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하고 아무 복된 존재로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결국 사람이 죄가 들어오고 나서 죄가 되면서 사람 위계 질서가 생겼어요. 그렇죠? 사람이 위계 질서가 생긴 거예요. 고귀한 존재가 위계 질서가 생긴 거죠. 하나는 고귀하고 하나는 천하게 되는, 하나는 노예가 되고 하나는 주인이 되는 이런 무서운 사회 조직이 되어버린 거죠. 결국 종이란 인권이 상실되고 종이란 이 주인에게 대한 하나의 도구에 불과하게 되고, 사람이 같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종이란 노예는 결국 인권뿐만 아니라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는, 그리고 착취를 당하고 고생을 하게 되는 이런 존재가 되어버린 것, 전 개인적으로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비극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람이라는 이 고귀한 존재가 나눔이 생겨버렸다는 것은 참 가슴이 아픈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고대거든요. 삼천사백 년 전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오래 전에 우리 고조선 정도 되는 이 거대한, 이 아주 오래된 이 시점에 아직 국가란 조직도 생기기 전에 아직 민족이라는 그냥 사람이 있을 뿐 그들에게 어떤 사회 조직이라든가 뭐 없을 때 하나님이 이제 법을 주시는데 참 놀라운 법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지금 노예라는 자체, 종이라는 자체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노예 취급을 받았잖아요. 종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착취를 당했어요. 비돔과 람셋이라고 하는 거대한 이 건물들을 지으면서 거기에 투입되어서 막대한 노동력의 착취를 받았고 때림을 당하고 그리고 엄청난 노동력을 제공하면서 아침부터 밤까지 고통의, 고통의 시간을 경험했던 사람들, 그리고 민족이 그렇죠? 그들은 엄청난 수가 있었지만 아, 이집트라고 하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나라 없는 백성으로 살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노예라는 것 자체가 애굽은 그 당시에 가장 강대한 이 문명을 갖고 있는 거대한 제국이었고, 그리고 주변에 수많은 곳을 침탈해서 전쟁에서 약탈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데려와서 노예로 삼고 있는, 그래서 수없이 노예라는 제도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 사회 속에 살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노예 제도가 너무나 분명했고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 오늘 말씀, 이 율법의 말씀 보면, 야, 그래도 이 죄 있는 인간 그리고 노예 제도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인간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이 노예라는 자체에도 놀랍게도 이 손해보험 보상 제도지만 그래도 거기에 엄청난 인권을 주시는구나. 그렇죠? 비록 하나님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더하겠죠. 더 아름다운 것으로 평등하게 하나님이 원래 창조했던 자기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셨던 그 아름다운 것들을 다 인정하실 텐데, 그래도 아직 인간들은 이 사회 속에, 이 세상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 속에 살아가 있는 사람들은 죄성을 가지고 있고, 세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이 세상의 사회 조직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그 속에서 그래도 하나님은 가장 아름다운 법을 주세요. 그래서 오늘 어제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야, 대단하다. 이 노예법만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데, 노예에 대해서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있죠. 종의, 종, 노예에 대한 손해상해법에 대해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 한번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남종이나 여종, 그 노예, 남자 노예나 여자 노예의 눈을 상하게 하거나 이를 상하게 하게 될 때 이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뭐 이를 상하게 할 때 이는 어떻게 돼요? 빠지면 더 이상 솟아나지 않아요. 그래서 아기 때 한번 뭐 빠져서 영구치가 되기 전엔 또 나지만 어, 이가 빠지면 더 이상 소생이 되지 않잖아요. 요즘 같았으면 그냥 임플란트를 하겠는데 당시에는 임플란트라는 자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가 빠지면 영구 손상입니다. 그리고 눈이라고 하는 것도 어, 영구 손상이 돼요. 그래서 눈이나 이는 한 번 상하게 되면 영구 손상이 되는 평생에 아, 이게 고통을 당하고 또 눈은 더더군다나 장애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을 노예가 당할 때라는 거예요. 노예가 당할. 일반 사람이 자유인이 당하는 게 아니라 노예가 당할 때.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노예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지. 그냥 사람의 저 일을 하는 주인의 일을 하는 도구요, 재산이요, 그리고 어, 제, 그 주인에게 돈을 벌어주는 하나의 도구밖에 되지 않은 게 노예예요. 인권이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계속 티비에서 보는 조선시대 한번 보세요. 그렇죠? 뭐 노예는 뭐 죽이면 죽임을 당하는 대로, 그냥 때리면 때리는 대로, 팔면 다른 사람에게 팔면 그냥 가족을 이뤘어도 생이별해서 다른 가, 다른 주인에게 가서 어, 섬기는 그런 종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종은 전혀 인권이 없어요. 근데 놀랍게도 이 말씀 보니까 어떤 사람이 남종이나 여종이나 이나 눈을 상하게 하면 놀랍게도 뭐를 얘기합니까? 보상하라는 거예요. 보상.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관점으로 보면 별거 아닐 수 있지만 저 노예라는 제도가 분명했던 이 시대의 이 사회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놀라운 획기적인 완전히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는 그런 혁명적인 말씀인 거예요. 노예에게 상해지면 주인에게 돈을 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노예가 노예에게 보상하라는 거예요. 엄청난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눈이나 이를 영구 손상을 하게 되면 노예를 풀어줄지나, 노예를 풀어줄지나. 여러분 노예가 자유를 얻는 거예요. 자유를 얻는 거.
이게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잖아요. 노예를 자유가, 노예가 자유를 얻는 건 딱 한 번밖에 없습니다. 주인이 풀어주거나 어떤 사람이 저 노예 값을 주고 그 노예를 사고 나서 그래서 자유하게 얻는 것. 그거 외에는 노예가 자유를 얻는 방법이 없어요. 종이 자유를 얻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종의 이나 눈을 상하게 할 때 그 보상뿐만 아니라 그들을 풀어주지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유하게 할지니라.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이에요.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정말 하나님은 너무나 귀하다. 비록 이 땅의 제도권에 있어서 분명한 아직 완전한 하나님이라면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 볼 때 저 우리 영원한 천국에서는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눈물에 눈에 눈이 다시는 눈물을 흘리지 않고 죽음도 없고 오직 하나님과 함께 모든 사람들이 그 창조의 모습처럼 영광의 찬송과 예배와 기쁨과 감격과 그 은혜만이 가득한 그 세계가 있지 않는 한 비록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지만 아직까지 이 땅은 불완전한, 왜? 우리는 이 세상에 살기 때문에 세상의 법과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이 죄성을 인간, 가지고 있는 인간 속에서 그렇잖아요. 직장에 가도 차별이 있잖아요. 그렇죠? 사람들과 살아도 보이지 않는 차별이 있잖아요. 그렇죠? 물질, 돈, 돈의 유무의 차이가 있고요. 또 어떤 직장의 차이가 있고요. 학력에 대한 차이가 있고 외모에 대한 차이를 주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어떻게 보면 노예와 종이가 주인이 된 것 같은 그런 차별을 있는 곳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아름다운, 가장 아름다운 인간의 본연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비록 우리는 노예도 아니고 종도 아니지만 종처럼 살아가는 이 세상에, 차별받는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존귀한 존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아름다운 법으로 율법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종에 대한 확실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죠. 나중에 보면 뭐 희년이 되면 종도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더 놀라운 법이 있지만 오늘 이 종에 대한 상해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간에 대한 그 아름다운 인권과 사랑을 보여주시는 법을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이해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길 소망합니다.